워낙 어렸을 때부터 했던 게임인데 이게 요즘은 진짜 이 모바일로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일단 사실 처음에 접했을 때 굉장히 놀랐고요.
그런 상상 많이 했거든요. 이거를 실제로 사람들이랑 하면 어떨까 했는데 그 상상 이상으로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재미가 있고 어, 긴장감도 긴장감도 그냥 모바일로 할 때보다도 훨씬 더 크고.
어휴, 죽겠다. 어.
가족, 뭐 친구, 또 연인 이렇게 같이 어, 팀을 짜서 이렇게 같이 친구들이나 아니면 연인들이나 가족들끼리 같이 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, 진짜.
우리가 그 속으로 싹 들어가가지고 게임하는 거니까.
근데 얼굴이 왜 그래요, 이성무 씨?
저 재밌어서요.
뭐, 뭐 하다 왔어요?
너무 재밌어서요.
아, 진짜로요?
아니 <laughs> 보성이 형한테 맞아가지고 멍이 그렇게 들었네.
My turn.
모두의 마블 모두의 모두의 마블 모두의 모두의 마블 모두의 모두의 마블을 함께 다 함께 정말로 재미있어.
랜드마크 건설.